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MB 대전 세종 충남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사단법인 한국디지털사진가협회 대전지부 회원 사진전이 대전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코로나의 어려움 속에서도 대전은 물론 전국 각지를 누비며 담은 사진들을 소개한 자리였는데요. 이곳을 이덕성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국디지털사진가협회 대전지부 회원 40여 명이 지난해 코로나 펜더믹 시대에도 불구하고 어렵게 작품 활동을 한 결과물 40여 점을 선정 대전시청 제1전시실에서 제13회 대전지부 빛사랑 회원 사진전을 3월 10일부터 15일까지 6일간 개최하였습니다. 전시회를 주관하는 조무재 지부장은 어려운 역경 속에서 방역준칙을 지켜가며 회원들이 정성껏 담은 작품으로 전시회를 준비했으니 많은 관람을 바란다고 하였습니다.
사진이란 빛의 미학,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하였지만 여기에 남들이 촬영하지 않는 각도에서 신선하고 뇌를 번쩍 스치게 하는 나만의 아이디어가 들어간 창작 작품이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작품을 남기기 위하여 방역 준칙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강추위와 눈보라와 싸우면서 위협하지만 우리 회원들이 정성껏 담은 작품들을 모아서 회원전을 마련하였습니다.
전시회에 참여한 최덕진 작가는 손녀와 언덕길을 힘겹게 걷는 노인을 보고 마지막 산책이라는 작품을 담아 전시하였습니다.
정읍에 구절초 축제할 때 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손녀하고 할머니하고 산책을 나와서 걷고 있는 장면을 이제 촬영하게 됐는데, 할머니가 이제 힘이 없이 이제 올라가는 걸 보고서 제 이제 생각이 이제 작품명을 마지막 산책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 마지막 산책이라고 했습니다.
사진은 자연예술이며 종합예술이라 하죠. 사진작가의 열의가 아무리 커도 날씨가 따라주지 않으면 좋은 작품을 담기가 어렵습니다. 이영준 작가는 이른 새벽부터 멀리 포항까지 갔는데 구름이 많아 원했던 사진은 다음으로 미루기로 했답니다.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해 뜨는 모습은 보지는 못했고 파도가 약해서 원래는 장노출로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일반적인 풍경이 되겠습니다.
사진예술 활동은 때와 장소가 따로 없다고 했듯이 황장화 작가는 멀리 제주도까지 찾아 일출사진을 담아왔으며 형제섬 촬영에 관해서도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이 사진은 아침 6시에 시작을 해서 6시 30분 정도에 찍은 것 같습니다. 이 제주 형제섬의 일출은 일출 명소로서 많은 사람들이 다 오고 가고 있으며 저도 같은 시기에 가서 붉게 떠오르는 태양을 담았습니다.
한상근 작가는 좋은 작품을 담기 위하여 새벽 3시부터 출발하여 정읍 현장에 도착, 국사봉까지 30여 분을 산행하여 옥정호의 아름다운 아침 운해를 담았다고 합니다.
옥정호가 바라보이는 국사봉 위치에서 일출 때의 운해가 넘실대는 풍경을 담았습니다.
코로나19 시대의 어려움 속에서도 많은 사진가들의 활동으로 좋은 작품을 전시함으로써 대전 시민들의 문화활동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며 문화재단의 지원으로 2022년 5월 10일부터 15일까지 대전 서구문화원에서 더 많은 좋은 작품으로 전시회를 개최할 계획이라 하니 많은 시민들께서 관람하시기를 바랍니다. CMB 시민기자 이덕성입니다.
사진예술 활동에는 때와 장소가 없다는 말처럼 우리 고장의 다양한 모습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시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